개봉기는 더빙 영상으로 넘기도록 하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메뉴 설명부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책을 기본으로 실행해 볼게요. 기본 설정은 페이지를 넘길 때 다섯 번에 한 번씩 리프레시 기능이었는데 그거를 뺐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리프레시가 없는 상태고요. 아무리 넘겨도 리프레시가 일어나지 않아요. 글씨가 아니라 그림이 있을 때만 리프레시가 됩니다. 이런 식이에요. 속도가 느리다 뭐 이런 느낌은 전혀 들지 않고요. 보기 설정에서 리디 바탕이라는 폰트가 새로 추가되었고요. 뭐 원본은 이렇게 보이고 리디 바탕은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글씨 크기가 중간 정도로 되어 있는데 작게 크게로 바꿀 경우에 이렇게 글씨가 변하죠. 근데 이 글씨를 바꾸고 나서 세팅을 완료를 하면 책을 다시 새로 뽑는 느낌입니다. 글씨 크기를 한번 키워볼게요. 이런 식으로 글씨 크기를 하나를 키우면은 얘가 페이지를 다시 구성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꽤 걸려요. 되도록이면 책을 한번 볼 때는 글씨 크기를 정해놓고 보게 되더라고요. 전자책 단말기가 그렇게 빠른 기기가 아니어가지고 실제로 시간이 꽤 많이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책을 볼 때 글씨 크기 하나 때문에 핸드폰이나 아이패드로 볼 때는 느끼지 못했던 불편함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그 기능은 사용하지 않도록 했으면 하는 거고, 마찬가지로 뷰어 설정에서 상하단 표시에 시계랑 페이지 번호로 지금 되어 있는데 이걸 바꿀 경우에도 방금 일어난 것처럼 페이지 리프레시 현상이 그대로 일어납니다. 페이지 넘김 버튼 설정 같은 경우에는 옵션 말고도 여기서 변환이 가능하고요. 핀 버튼을 누르면 서재 위쪽에 고정이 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보던 책을 볼 수 있고, 밝기 조절 버튼도 있기는 합니다만 이게 필요가 없는 게 한 손가락으로 쓸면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두 손가락으로 쓸면 색온도가 변합니다. 이게 진짜 엄청난 기능이에요. 한 손가락으로 쓸면 밝기가 꺼지고 최대 밝기로 올라가죠. 원래 가지고 있던 페이퍼 화이트 킨들 버전에서 쓰던 건데 이거를 색온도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잘 비치지 않지만 이게 실시간으로 반영이 되고 어, 다른 메뉴 이런 거 만질 필요 없이 손가락 두 개로 색온도를 조절하고 밝기를 조절하고, 이 기능이 느려 터진 전자책 단말기에서는 꽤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이거 하나 때문에 리디북스 전용 단말기를 쓰는 정말 편리한 기능인데 다른 전자책 단말기에는 들어있지 않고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건 없어가지고 리디북스 이번에 페이퍼 쓰리가 나오면서 이 기능이 제대로 들어있는 모델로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좋았고요. 여기 이제 퀵 버튼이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원래 기본은 터치 잠금 버튼인데 저는 뒤로 가기로 해뒀습니다. 왜냐면 홈 버튼이 없어요. 그래서 뒤로 가기 버튼을 해놓을 경우에는 이렇게 원래 메뉴를 눌러서 뒤로 가기를 눌러야 되는데 메뉴도 안 누르고 그냥 이거 한번 눌러주면 뒤로 가집니다. 이게 홈 버튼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능 때문에 저는 되도록이면 메뉴를 안 만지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해놨고, 케이스는 플립 케이스를 사용합니다.
플립 케이스의 장점은 보관하는 것도 보관인데 한 손가락으로 여기다가 끼워서 이렇게 잡고 보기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볼 때 보여드릴게요. 책 펴지는 속도는 대략 이 정도. 책을 볼 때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서 넘기잖아요. 아니면 터치를 하거나. 근데 이게 왼손으로 갈 때가 문제인 게 대부분 단말기들은 버튼이 여기가 없으면 왼손으로 볼 때는 이렇게 넘겨야 돼요. 그리고 잡을 때도 약간 불편하게 잡아야 되죠. 이렇게 잡는 방법밖에 없는데 리디 페이퍼 쓰리로부터 넘어오면서 뒤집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오른손으로 잡듯이 잡을 수가 있어요. 한 손가락을 끼우고 안정적으로 파지가 가능해지죠. 그리고 넘기는 것도 그대로 넘기고요. 뒤집으면 똑같이 물리키가 위쪽 버튼이 다음 페이지, 아래쪽 버튼이 전 페이지. 바꾸고 싶으면 여기서 바꾸실 수 있고요. 이게 진짜 최고의 기능인 게 누워서 책 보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책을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양쪽 손으로 보게 되는 순간이 생겨요. 얘도 무게가 있는 기기이기 때문에 왼손으로 보게 되는 경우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안 돼서 그동안은 어쩔 수 없이 사용했던 거였는데 왼쪽 오른쪽을 같이 사용할 수 있으면서 밝기 조절, 색 온도 조절, 눈에도 피로하지 않고 손가락도 편리한 페이퍼 쓰리만의 장점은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닫을 때는 닫고요. 근데 이렇게 왼손으로 쓰다가 닫으면은 쓸 때도 뒤집혀 있긴 해요. 바로 다시 뒤집어지니까 이 뒤집는 속도가 뭐 이 정도는 뭐 아이패드급이라고 해도 상관없을 정도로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처음 초동 구매자에 한해서 무슨 해비츠에서 준 가죽 스탠드를 주는데 이렇게 뒤집어서 끼우면은 스탠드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블루투스 리모컨이 있으면은 이 스탠드를 사용하겠는데 평상시에는 딱히 쓸 일은 없어 보이고요. 이렇게 넘길 때 사용할 수 있고 같이 줬으니까 쓰는데 이거 살짝 흔들리기도 하고 이것 때문에 막 이게 갖고 싶다거나 이런 거는 아닐 수도 있다 생각이 듭니다. 배터리, 지금 현재 배터리가 오십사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오십사 퍼센트가 남아 있는데 이게 어제 충전을 한 상태거든요. 근데 책을 좀 여러 권 받기도 했고 책을 많이 보기도 했어요. 두 권 정도 봤는데 밝기를 거의 최대로 해놓고 보거든요, 제가. 그래서 배터리 소모량이 꽤 됐던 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보통 하루 종일 책을 보거나 하지 않고 하루에 한 시간 정도, 두 시간 정도 본다면 최소 일주일 이상은 사용할 수 있을 것이고 배터리가 적은 편이라고 하기 좀 그렇죠. 근데 이제 킨들 시리즈에 비해서는 배터리가 확실히 적고 배터리가 엄청 오래가는 전자책 단말기는 아니지만 아이패드나 아이폰에 비해서는 확실히 빠른 편이죠. 그리고 블루투스나 와이파이 같은 거는 항상 꺼두고 사용해야 배터리가 오래 가는데 켜고 쓰신다면 배터리가 더 빨리 달 겁니다. 와이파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게 제가 노트를 필기하면서 책을 봐요. 노트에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하거나 필기를 하는데 다른 전자책 단말기, 예를 들어 이제 케플러 프로나 포크 프로 이런 걸 사용할 때 안드로이드 기기에서 리디북스 앱을 받아서 사용하면은 와이파이를 켜주고 책을 눌러야만 리디북스 노트가 동기화가 됩니다. 근데 리디북스 전용기 같은 경우에는 와이파이를 연결만 해주면 갖고 있는 책의 그 노트나 하이라이트가 다 한꺼번에 동기화가 돼서 따로 불편하게 일일이 동기화를 해줄 필요가 없어요. 리디페이퍼 쓰리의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근데 이 장점이 사실 따지고 보면 리디북스를 사용하는 사용자에게 장점인 거기 때문에 결국 리디 전용기예요. 다른 전자책 앱을 사용하신다면 리디북스 쓰리가 최선이라고는 할 수 없는 거죠. 리디페이퍼 쓰리는 옆 동네처럼 열린 서재를 지원하지 않는 리디북스만의 전용기이기 때문에 가장 많은 이제 비교 대상으로 그걸 선택하게 되죠. 얘는 리디북스에서만 가능하니까요. 뭐 다른 옵션이 있긴 합니다만 저는 그거는 다루지 않도록 할게요. 그리고 서점을 바로 볼 수 있고 리디 셀렉트를 볼 수 있고 구매 목록이나 서재를 확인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원래 사용하고 있었던 캐플러 프로가 안드로이드 사 점 영 점 사 버전이어서 이번에 리디북스가 사 점 일 이하를 지원 중단하면서부터 그 기기를 사용할 때 리디북스에서 업데이트가 불가능했고, 리디 셀렉트를 쓸 수 없는 앱도 몇 좀 있죠. 공식적으로 지원해주는 기기를 사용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걸 사용하게 되었고, 토크 프로는 안드로이드 육이기 때문에 리디북스에서 만든 최신 앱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버튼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책을 넘길 때 이 버튼의 편리함을 사용할 수가 없는 게 저는 매우 아쉬웠습니다. 책을 볼 때 버튼이 없으면은 손가락이 항상 살짝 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넘기고 띄워주죠. 이렇게 넘기게 되니까 손가락을 항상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되는데 버튼을 사용할 경우에는 손가락에 붙여놔도 됩니다. 그냥 이렇게 넘겨요. 그러니까 동선이 좀 줄어든다고 해야 되나? 책을 볼 때 덜 방해가 됩니다. 그런 장점이 있어서 물리키 버튼이 있는 단말기를 선호하는 이유가 그거에 되겠습니다. 사실 책을 볼 때 전자책 단말기의 스펙은 거기서 거기에요. 다 거기서 거긴데 리디페이퍼 쓰리만의 장점이라고 치면 밝기, 온도, 버튼, 그리고 뒤집었을 때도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리디페이퍼 쓰리를 구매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전자도서관이나 다른 앱 같은 걸 사용할 경우에는 아이폰으로 봅니다. 저는 핸드폰으로 보면 돼요. 리디북스에서 볼 수 있는 책만 보게 되고 다른 거는 잘 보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확장자를 지원하기 때문에 마이크로 에스디에 넣어가지고 보실 수도 있어요. 만화책 같은 경우에는 리디페이퍼 쓰리보다는 리디페이퍼 프로 칠 점 팔 인치 모델로 보는 게 훨씬 좋습니다. 얘에서 만화책을 볼 때는 그렇게 크지 않아서 불편해요. 화면이 조금 작아가지고 스캔이 선명하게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글씨가 다 안 보입니다. 저는 리디페이퍼 프로로 보게 되더라고요. 사실 아이패드로 만화책 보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면서 책을 보게 되는 경우에 최고라 생각을 하고요. 이제 다른 단점으로 따지는 게 바로 마이크로 오 핀입니다. 마이크로 오 핀에 대해서는 뭐 의견이 분분한 편이지만 여전히 마이크로 오 핀을 사용하는 기기가 많잖아요. 굳이 마이크로 오 핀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해서 구매 목록에서 빠질 정도로 얘가 그렇게 단점이 많은 기기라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구매를 적극 권장하는 바입니다. 리디북스로만 책을 보시는 경우에는 얘 사면 책 정말 많이 볼 것 같아요. 지금도 저 얘 사고 나서 일주일도 안 됐는데 벌써 열 권을 넘게 봤어요. 페이지 전환 속도도 빠르고 예전이랑은 많이 다릅니다. 최신 기기라는 게 느껴져요. 스펙은 포크 프로에 비해서 램이 일 기가나 차이나고 사실상 그럼 두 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독서를 하는 데 있어서는 리디북스 페이퍼 쓰리, 뭐 공식 명칭에는 쓰리가 없지만 이 모델을 추천합니다. 대충 다 설명을 한 것 같은데 어, 다른 게 있으면은 추후에 또 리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스크립트를 짜서 빼먹고 안 하는 거 없이 영상에 다 담아보려고 노력을 했고요. 리디북스 같은 전자책 전용 단말기 같은 거는 삶의 질을 올려주는 기기이기 때문에 저는 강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 돈을 주고 기기를 샀으니까 많이 더 보게 되겠죠. 그리고 종이책이 낫지 않냐는 의견이 있는데 휴대하기가 좋고 한 손으로 보기가 좋아요. 종이책 같은 경우에 양손을 들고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느샌가 다 얘로 바꿔서 보게 되었고요. 종이책 같은 경우는 보통 만 오천 원에서 만 팔천 원 정도 하는데 얘로 보면은 팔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정도 해요. 삼십 퍼센트 정도 쌉니다. 없는 책이 아닌 이상은 저는 거의 다 전자책으로 구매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절약이 되고요. 필요할 때 생각나면 다시 꺼내서 볼 수 있는데 종이책은 그렇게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전자책을 선호하는 편이고요. 어떻게 보던 독서를 하는 건 도움이 되기 때문에 독서하는 습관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리디북스 페이퍼 리뷰를 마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